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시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이렇게 민낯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피부과 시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메이크업한 얼굴보다는 민낯으로 인사를 많이 드리는 것 같은데, 보다 더 솔직한 후기를 위해서니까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시술을 받으러 갈 거냐, 제가 지난 영상에 몇 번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이 팔자주름 개선기의 첫 번째 도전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콜라겐 생성 주사를 맞으러 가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원래는 팔자주름은 무언가로 채우는 것보다는 그냥 리프팅으로 계속적으로 관리하고 주름이 깊어지지 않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도 리프팅 레이저로 개선이 되기는 했어요. 과거의 영상과 지금의 저를 비교하시면 훨씬 더 입가 주변에 생기는 주름들이나 잔주름들이 많이 개선이 됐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깊어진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안쪽에서 차오르는 힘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필러를 할 생각을 하지도 않았고 그런 콜라겐 생성을 할 수 있는 주사들을 맞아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대표적으로 많이 하시는 게 쥬베룩 볼륨, 스컬트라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올리디아라고 하는 시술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시술 받으러 가기 전에 유튜브 검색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막 검색을 해보다 보니까 어떤 피부과 원장님께서 깊은 주름에는 올리디아가 좋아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머, 내 팔자주름 딱 봐요. 얕아 보이지는 않잖아요. 나는 이 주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올리디아가 가장 적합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 올리디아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팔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좀 더 깊죠? 깊다고 하는 게 여기까지 좀 길게 더 보이죠? 그리고 말할 때 보시면 여기는 덜 내려오지만 여기까지는 좀 더 내려오죠, 주름들이. 이렇게 약간의 비대칭은 있어요. 그 얼굴을 찍어 보았다면 바로 피부 시술 받으러 가보실까요?
고민 같은 거 따로 있으실까요?
최근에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티타늄을 한번 받기는 했는데 이게 팔자주름 같은 깊은 부위들은 아무래도 리프팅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서 여기를 뭔가 채워줄 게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아, 아, 네. 음, 네. 맞아요. 음. 우선은 팔자가 깊게 보이는 이유는 대부분 앞볼이 처지면서 팔자가 깊어 보이는 거예요.
네네.
팔자 같은 거가 꺼진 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리프팅 레이저를 올리거나 아니면 여기 직접적으로 채워주는 시술이 좋으신데, 이제 거기에 직접적으로 콜라겐 인자를 주입해서 채울 수 있어요.
네네.
많이 들어보신 게 아마 올리디아랑 쥬베룩 들어보셨죠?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둘 다 여러 번 반복 시술을 해주셔야 효과가 나시고 콜라겐 인자를 직접 주입해가지고 얘가 자기 살처럼 차오르게 만들어주는 시술이에요.
올리디아. 네네.
결절이 생길 수 있는 위험이 있어서 하시고 마사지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하시거든요.
아, 네네.
올리디아가 120이 있고 365가 있어요.
네.
얘가 채워주는 역할이고 120은 스킨 부스터인데 365 희망하시는 거 맞으신가요?
아, 네, 365로. 네.
팔자로요.
네네.
권장 주기는 한 달에 한 번씩 3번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은 확실하게 효과 올라오실 거고, 오늘 아마 하시고 나셔도 확 차오른 느낌 드실 건데 얘가 아무래도 콜라겐 입자다 보니까 몸에 흡수가 돼요.
음. 네. 네네. 네네.
그래서 필러랑 그게 다른 점이고 좋은 점이거든요.
네네.
몸에 남지 않는다는 게. 네, 마사지만 잘 해주시면 특별한 유의사항은 없고요.
아, 네.
이제 피부 혹시 요새 좀 건조하시거나 여드름 올라오시거나 그러실까요?
네. 아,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요즘에 제가 피부가 많이 좀 약해서 햇빛이 비쳐거나 그러면은 바로 붉은기가 좀 올라오거나 하는 것들도 좀 있기는 해요.
피부 좀, 이제 피부가 엄청 얇으신 편 같아요.
네네, 맞아요.
근데 이제 햇빛 강한 날은 여드름 올라왔는데 관리가 잘 안 되면 바로 색소 침착으로 이어지니까, 그럼 색소 침착이 검정색으로 변하는 순간 치료가 어려워지거든요.
네네. 아, 네.
그래서 그 전에 피부에 항염 효과 들어간 스킨 부스터나 재생 효과 들어간 스킨 부스터나 맞으시는 게 좋으신데, 대표적인 항염 효과 스킨 부스터가 엑소좀이에요.
음. 아.
엑소좀이시고, 그리고 PN 성분 피부 PDRN 피부 재생인자 들어간 게 이제 리쥬란인데, 그거 두 개를 합쳐서 나온 게 이번에 유스힐이라는 스킨 부스터예요.
네네. 리쥬란. 아.
그래서 뭐가 주된 성분이냐면 리쥬란이랑 엑소좀의 좋은 점을 종합적인 스킨 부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나실님 같이 지금 약간 요새 민감하신 피부에 도움이 되실 거고, 주기는 한 달에 한 번, 3번 정도.
음. 음. 음.
모든 스킨 부스터는 반복 시술이 중요해서요.
네네.
해주시면 좋으실 거고, 주의사항은 오늘 하루는 얼굴 안 씻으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스킨 부스터 효과를 최대화시키고 아무래도 물도 안 닿으시는 게 좋고, 두 번째 날부터 보습 관리 잘 해주시면 돼요.
아. 아, 그럼 오늘 저녁은 씻지 않고 그냥 내일부터 씻는다 생각하면 될까요?
네, 씻지 않고. 네. 오늘 얼굴에 좋은 게 엄청 많이 올라갈 테니까 얘를 잘 이렇게 저장해주시고 내일부터는 미온수로 살살 얼굴 씻어주시면 되는데, 딱지 같은 거 생길 수도 있어요.
아. 네네. 아, 네네.
근데 그거 뜯으면 바로 색소 침착으로 이어지니까 그거 만약에 생기면은 보습크림, 재생크림 있으시죠?
네네. 네.
잘 발라주시고 선크림 잘 발라주시면
네네. 네네. 저는 이제 시술 받기 전에 세안을 해야 되는데 제가 상담을 또 받다가 올리디아만 생각을 하고 왔는데 지금 피부에 이렇게 붉은기가 좀 올라오고 코 옆에도 붉은기가 보이고 여름철에도 제가 약간 햇빛 알러지처럼 트러블이 자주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스힐과 올리디아를 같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시작할게요. 에너지를 줘서 이제 스킨 부스트가 더 잘 흡수될 수 있게 문을 열어준다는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를 섞는 건가요?
네.
아, 네.
해볼게요.
안 아픈가요?
조금 아파요.
<laughs> 아파요?
처음이신가요?
네. 근데 마취크림을 10분밖에 안 발라도 되나요? 아픈데.
더 바른다고 큰...
바늘이 너무.
근데 그렇게 막 엄청 아프진 않거든요.
근데 선생님 제가요 여기가 조금 더 많이 꺼져 있어요, 선생님.
네. 네. 볼까요?
네.
살짝 그런 거는 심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 오른쪽을 조금 더 놔드릴까요?
네. 네네, 네네.
총 2cc니까 비어 있다고 너무 많이 이쪽을 또 하면은 오히려 또 비대칭이 생길 수 있으니까 1.1, 0.9 이렇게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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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께서 좋아요, 좋아요.
<laughs> 생각보다 뭐 괜찮죠?
응.
그니까.
약간 투둑 투둑 이런 느낌이 좀 있네요.
그게 그 피하 지방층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그 조직이 끊기는 거예요.
아, 아,
뭐 그 느낌이 들었다면 이제 좀 뭐 잘 들어갔다.
아.
오른쪽을 좀 더 넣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유스힐과 올리디아 365 시술을 받은 지 2주가 지난 상황입니다. 원래 제가 다른 시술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후기를 보여드리는데 2주간 꾹 참은 이유가요, 이 올리디아가 2주 뒤에 효과가 최대치로 올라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는 2주 뒤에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드디어 최종 리뷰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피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피부톤이 굉장히 맑아지고 그리고 여기 팔자주름도 개선되니까 굉장히 좀 어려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유튜버로 여러분들과 소통한 이래로 가장 어려 보이는 시즌이 지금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긴 하거든요. 아니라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근데 저는 진짜 요즘에 굉장히 어려 보여요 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먼저 유스힐에 관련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시술받는 과정에서는 라센드 레이저라는 레이저로 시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유스힐의 제형을 발라주고요. 그리고 모델링 팩으로 딱 붙여서 조금만 있으시면 시술이 끝납니다. 저는 스킨부스터는 리쥬란힐러 같은 걸로 주사로 직접 하나하나 주입하는 것들로 하다 보니 아니 이 정도로 자극이 없고 다운타임도 없이 그리고 통증도 없이 하는 시술이 효과가 있을까? 반신반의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 피부 한번 보실래요 지금? 굉장히 톤도 개선이 되고 맑아진 것 같고 그리고 장벽이 굉장히 튼튼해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최근 들어서 정말 피부가 가장 튼튼한 시기를 현재 보내고 있는데요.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트러블도 굉장히 자주 올라오고 유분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기름기가 많이 도는데 최근에는 그렇기보다는 자체적인 광의 느낌과 건강한 피부란 느낌이 많이 들어서 굉장히 피부가 좋다라는 칭찬을 많이 들어요. 제가 초반에는 트러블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유스힐을 잘못했나? 나랑은 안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때 당시 제가 생리 전이었고 하관 근처에 트러블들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하관은 거의 호르몬에 관련된 트러블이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생리가 끝나자마자 여드름이 쏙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트러블이 가라앉고 나니까 피부가 좋아진 게 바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처럼. 실제로 트러블이 굉장히 크게 났었고 그게 사라지고 나면 약간 흔적들이 오래 남게 되는데요. 이게 내부의 수분감을 꽉 채워서 그런지 피부 그 트러블 자국도 덜해 보이고요. 건조해서 울긋불긋했던 것들도 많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유스힐에는 dual PDRN이 들어가 있어요. 연어 PDRN과 철가상어에 있는 PDRN이 같이 있어서 탄력과 장벽 강화를 함께 이뤄낼 수 있고요. 식물유래 엑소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체에 자극이 적고 알레르기 반응도 현저히 낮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다른 시술과 같이 하기 위해서는 스킨부스터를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자극이 들어간다면 무언가 다른 시술과 함께 하기에는 조금 아쉽고 걱정이 될 법한데 유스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극도 없고 다운타임도 없고 통증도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무언가 레이저라든지 시술과 함께 스킨부스터로 피부의 컨디션을 높이고 싶다면 유스힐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좋은 선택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실제로 유스힐의 강점으로는 톤 개선, 결 개선, 피부 재생, 보습, 콜라겐 증진, 항염작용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꼈던 유스힐의 가장 좋은 적기는 이 여름철에서 가을철 요때 있잖아요. 피부에 자체적으로 탄력과 장벽을 강화시킬 수 있도록 유스힐 관리를 하고, 가을에나 겨울 완전 넘어가서 속건조가 굉장히 심해질 때는 아예 피부 속으로 주입을 하는 리쥬란힐러 시술을 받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하지만 주사 그 니들 부작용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원해도 리쥬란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는 유스힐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올리디아, 올리디아, 올리디아 너무 너무 좋습니다. 보시면 지금 제 팔자주름이 정말 많이 개선되지 않았습니까? 너무 놀라워요. 한 번만에. 여기 봐요. 거의 다 사라졌어요. 이렇게까지 사라질 수 있는 거였다면 나는 왜 진작 하지 않았을까? 너무너무 후회가 되고, 그리고 지금 한 번만에 이렇게 올라온다고? 그러면 만약에 3회차까지 모두 끝냈을 때 나의 피부는 어떻게 될까? 나는 정말 영해지겠네? 나 정말 동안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대만족, 만족 중입니다. 제가 한 5일 정도는 꾸준히 마사지를 하고 그다음부터는 마사지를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요렇게 라인이 너무 깔끔하게 채워졌다. 살이 많은 부분으로 주입이 돼서 그런지 멍도 하나도 없이 다운타임도 없고 너무너무 편안하게 팔자주름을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통증이 굉장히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떻게 저거 되게 아파 보여, 나한테 맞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있죠. 없어요, 없어. 통증이 진짜 없고 그냥 여기 들어갈 때 두두둑 두두둑 약간 이렇게 조직들을 뚫고 올라가는 느낌이 드는데 표현이 무서워서 그렇지 실제로 시술을 받아보시면 하나도 아프지가 않습니다. 저도 콜라겐 생성 주사를 처음 맞아보는 거여가지고 너무나 큰 통증이 있지 않을까 고민을 했는데 겁먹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얼굴 라인도 굉장히 괜찮죠. 요런데 조금 아직은 라인을 좀 더 채워주고 탕탕하게 올라가면 더 예쁠 것 같다 하는 부위들이 있거든요. 여기를 비단 계속 레이저로 끌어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올리디아 같은 콜라겐 생성 유도 주사를 맞아서 이렇게 좀 탕탕하게 볼륨감 있는 라인을 만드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 얼굴 라인 전체적으로 탄력을 높이는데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주름 하나 그거 사라졌을 뿐인데 너무 어려 보이고 젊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진짜 꾸준하게 관심 갖고 관리를 한다면 몇 년 전의 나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유스힐과 올리디아 시술은 강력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팔자 주름이나 꺼진 얼굴형, 그리고 피부에 트러블이나 염증성 반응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가까운 피부과에 유스힐과 그리고 올리디아 365 시술을 꼭 문의해 보십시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추천해서 앞으로도 꾸준히 받고 싶은 시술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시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가능하다면, 제 피부에 적합하다면 제가 그 시술도 기꺼이 먼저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아주 자세한 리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우리는 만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